안녕하세요. 772의 건축이야기 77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 건축 현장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요거 이런 정도는 꼭 필요한 도구인 것 같아요. 전동 드릴입니다. 드릴. 드릴이라는 거는 요 끝에 이제 드라이버 같은 거, 드라이버 돌리는 거 그런 기능인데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이제 마키다라는 제품에서 나온 드릴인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근데 두 가지가 뭐가 다르고 이제 어떻게 쓰는지 그거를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우리가 많이 이제 하는 중에서 이 나무 중에 좀 단단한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보통 우리가 아이언우드라 그러는데 이 아이언우드가 여러 가지가 몇 가지 있습니다. 멀바우, 이빼, 그 다음에 빵킬라이. 요거는 이제 시울이라는 거예요. 단면이 요게 30mm에 100mm. 길이는 이 전체 길이는 12자, 그러니까 3m 60도 나오고 3m 90도 나오고 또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콤보라 그래서 여기가 좀 골이 파져 있죠. 요게 데크재, 널, 데크 할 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데크재는 또 이제 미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다 골을 이렇게 파는 거예요. 콤보라 그래요. 콤보. 그래서 이런 거는 굉장히 단단한 나무고 웬만하면 물에다가 넣으면은 이게 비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물에 가라앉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조금 지저분한데 이게 소나무 종류, 우리가 많이 쓰는 미송, 홍송 이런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드릴을 보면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가지가 차이가 나는데, 먼저 얘를 얘기를 드리면은 요거는 임펙트 드릴이라 그래요. 임팩트. 그럼 어떤 임팩트를 주냐 하면은 얘는 요게 돌면서 이렇게 어두운 데서 할 수 있게 이렇게 또 이거 스위치를 누르면은 여기서 조명이 나오죠. 조명이 <laughs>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임펙트 드릴이라고 합니다. 임팩트. 이 밑에 배터리 팩이 들어있죠. 그래서 이걸 충전해서 여기다 이렇게 껴서 쓰는 겁니다. 네. 얘는 이 회전 방향으로 말하자면 hammering을 해요. 임팩트를 줍니다. 회전 방향으로. 회전 방향으로 이 망치질 같은 걸 해요. 임팩트를 줍니다. 그래서 박다가 힘이 모자랄 때 강력한 이 망치질, 임팩트를 주면서 박기가 굉장히 쉬워요. 힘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일반 드릴은 임팩트 기능이 없으면은 박다가 힘이 딸리고 또 잘 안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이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힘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힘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른 방향으로도 회전을 하고 여기 스위치를 또 누르면은 역회전, 그쵸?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나사못 같은 경우는 박을 때 또 스위치 레버를 반대 방향으로 하면 뺄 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것도 드릴인데 뭐가 다르냐? 요거는 함마 드릴입니다. 함마 드릴. 함마 역할을 해요. 그러면 임팩트하고 함마하고 어떤 차이가 나냐면, 이 함마 드릴은 이 박는 방향으로 망치질을 하면서 이렇게 회전을 하는 겁니다. 그거 함마 드릴이에요. 다르죠? 조금 전에 얘는 임펙트 드릴은 이게 회전하면서 회전 방향으로 말하자면 망치질 임팩트를 하는데, 얘는 이 방향으로, 이 박는 방향으로 망치질을 하면서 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마 드릴입니다. 그리고 끝에 이 부분을 척이라 그러는데, 이 부분, 요 대가리, 요거는 각종 요 비트, 어디 갔어? 그러니까 요런, 요거는 보세요. 일자 도라이버 비트입니다. 그러니까 일자는 뭐예요? 마이너스라고도 하고, 요쪽은 뭐예요? 십자죠. 십자 플러스. 십자 비트인데, 요즘 나사가 전부 일자 잘 안 쓰고 힘을 못 받으니까 요거는 이제 십자를 또 많이 쓰고, 요즘엔 요 팁 끝에 모양이 다양하게도 나와요. 별도 나오고 육각도 나오고 뭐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긴 거. 이게 보통 짧은 거를 쓰면 안 되는 부분이, 전자제품 같은 거는 나사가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요걸 좀 긴 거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햄머 드릴, 이 햄머 작용을 안 하게 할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포지션이 있거든요. 이쪽 게 뭡니까? 요게 함마, 지금 함마 포지션에 와 있죠. 함마. 이걸 돌리면은 그냥 일반 드릴링도 할 수 있고, 또 이걸 돌리면은 나사 박을 때 쓰는 요 포지션입니다. 이거 맞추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숫자는 뭐냐? 숫자가 높을수록 회전이 굉장히 빠르고 숫자가 낮을수록 회전이 느리게 돼 있어요. <laughs> 그런 작용이 있고, 또 여기 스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누르면 이제 오른쪽 회전 하면 이제 왼쪽 회전, 박을 때, 뺄 때 요거를 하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듯이 물리는 이 이빨이 이렇게 하면 넓어지고 이렇게 하면 작은 걸 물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를 이렇게 벌리고 이런 걸 껴요. 이런 걸 끼고 다시 꽉 물려줍니다. 물려주면 꽉 물렸죠. 이렇게 꽉 물려서 이걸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 포지션을 이쪽 망치 함마 작용을 하면은 이거 박을 때 이 방향으로 함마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하자면 나사 박고 이런 거를 쓸 때 하는 게 아니라, 말하자면 콘크리트 비트, 콘크리트 비트는 요 끝에 이렇게 강력한 뭡니까? 강한 요 금속이 팁이 박혀 있어요. 포커스가 잘 안 맞나? 네. 그래서 요게 콘크리트용 말하자면 드릴 비트입니다. 이거를 여기다 장착을 하고 박으면은 얘가 회전하면서 박으면서 망치질을 엄청 진동을 하면서 합니다. 그래서 콘크리트를 깨면서 뚫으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얘는 함마 드릴이다. 그래서 용도가 좀 다르죠.
그리고 요거는 일반 철, 우리가 보통 일본말로 기리라 그러는데 철 비트예요, 철. 그래서 요거는 쇠를 깎으면서 박는 거. 물론 나무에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임펙트 드릴이죠. 이 끝에가 규격이 있어서 이 육각형으로 된 규격 이외에는 들어가질 않습니다. 제가 뺄 때는 이 링을 잡아서 앞으로 당긴 다음에 요걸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긴 것도, 근데 여기에는 이런 거 <laughs> 들어가지가 않죠. 이런 거는 규격이 안 맞아요. 꼭 요 육각으로 된 거, 요것만. 그래서 요거는 뭐 구형 뚫는 드릴이라든지 이런 거 쓰지 않고 나사 같은 거 박을 때 그때 쓸 수가 있어요. 한번 박아 볼게요. 자, 요거를 끼고, 그리고 요 비트도 오래 쓰다 보면 이 끝이 좀 망가져요. 그러면 나사 머리가 그 십자가 잘 안 맞고 잘 안 들어가고 거기가 뭉개집니다. 그러니까 요 비트, 이거는 소모품이에요. 한번 박아볼게요. 그리고 나사못의 종류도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빼죽한 겁니다. 목재용이고 아연이 도금돼 있어요. 아연이 도금돼서 이렇게 아연 색깔 회색이 나오고, 요런 거는 직결 피스라 그러는데, 직결피스. 그래서 요 끝에 이런 끝이 이런 드릴 날처럼 돼 있어요. 끝이. 그래서 철판 같은 데도 이게 스스로 이제 드릴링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무도 단단한 나무는 이 직결 피스를 쓰게 되면 드릴링을 하면서 자기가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단단한 나무가 짜게질 염려가 좀 적어집니다. 그러면 먼저 이 ironwood 여기다가 이 일반 피스를 한번 박아 볼게요. 근데 이 나무가 원체 단단하기 때문에 원래는 드릴링을 먼저 하고 이 나사못보다 조금 가는 걸로 구멍을 먼저 뚫고 그리고 나서 요걸 박으면은 딱 좋아요. 근데 그냥 박으면은 이 원체 나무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 나사가 부러져 끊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일단 박아 볼게요. 이게 그냥 끊어지는지 잘 들어가는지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우리가 이 회전하는 연장 있죠. 이런 거 회전하는 연장, 또 회전 톱 이런 거 쓸 때는 <coughs> 이 실장갑인데, 이런 실장갑으로 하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다. 어떤 경우가 위험하냐? 실장갑으로 끼고 하다 보면은 이런 이제 실밥 같은 게 실밥이 나와서 여기에 말려서 같이 돌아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실장갑은 좀 위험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가죽 장갑, 이 작업용 가죽 장갑인데 이거는 실밥이 뭐 없죠, 가죽이니까. 그래서 이런 걸로 할 때 조금 안전할 수가 있어요. 손도 덜 다치고, 가죽이 좀 튼튼하잖아요. 그래서 손도 좀 덜 상하고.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자, 회전 방향 확인하시고, 자, 이게 박는 방향으로 도는 겁니다, 지금.
항상 이렇게 수직으로 박아야 돼요. 수직으로. 이게 이렇게 박는다든지 또는 이 자체가 이렇게 된다든지 그러면 안 돼요. 딱 밀착이 돼서 수직으로. 그래서 이걸 확실하게 고정을 시키고 박아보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이게 임팩트 하는 소리입니다. 임팩트. 네, 이런 식으로 임팩트를 주면서 박아요. 짜게지지 않고 잘 박혔습니다. 빼보겠어요. 요 레바를 다시 이걸 바꾼 다음에 꽉 누른 상태에서 이걸 덜 누르고 박으면 이게 헛돌아갑니다. 헛돌아가요. 나사 대가리도 망가지고 이 각도도 이렇게 하니까 안 되죠. 딱 수직으로 누른 다음에 속도를 요 레바로 조정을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빼게 됩니다. 그러면 단단한 거 박을 때 짜게지지 않게 하려면 이거는 어떻게 돼요? 저 드릴 비트 핀을 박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드릴을 이용해서 이거를 일단 빼야죠. 빼려면은 이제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 방향 말고 이거 레바를 바꿔서 이렇게 해서 빼게 됩니다. 빼고 그 나사못보다 좀 가는 거, 나사못 굵기가 3.5mm면 요거는 한 2mm 정도, 2.5mm 이거를 여기다가 끼우고, 자 보세요. 이렇게 물려서 여기를 꽉 잡아주고 더 조여줍니다. 그래서 자, 구멍을 뚫어요. 지금 이 소리가 나는 이유는 이 포지션을 햄머로 했죠. 이 나무 뚫을 때 햄머 필요 없어요. 그냥 드릴링 여기다 놓고 뚫게 됩니다. 항상 수직으로 뚫어야지 이거 뚫다가 힘을 이 방향 이 방향으로 주면은 이게 부러져요. 왜 부러져요? 이게 강하니까 <laughs> 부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당하게 뚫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나사, 그때는 좀 이 굵은 나사를 박아, 이렇게 굵은 거, 이렇게 굵은 것도 일단 뚫었으니까 박아 보겠어요. 이게 들어가질 않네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 뭐가 막혔어요. 요 십자 여기 이게 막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사는 못 써요. 요걸 한번 박아 볼게요. 수직으로 잘 박히죠. 예. 이렇게 구멍을 미리 뚫어 놓고 박으면 잘 박혀요. 뺄 때는 또 다시 마이너스에서 이걸 딱 밀착시킨 다음에 이렇게 해서 빼내게 됩니다. 예. 요게 임펙트드릴. 그 다음에 이 드릴을 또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어요. 이걸 일단 빼볼게요. 마이너스 방향으로 돌려서, 자, 이걸 빼고 더 벌려주죠.
더 벌려주고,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이게 공구상에 가면은 요 연마석, 요게 보면 숫돌이에요, 숫돌. 다양한 종류가 나옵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잡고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꽉 시켰죠. 고정을 시키고, 얘가 뭐 연마하는 역할을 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주방에서 쓰는 칼이라든지 이런 걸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얘를 딱 고정을 해야 돼요. 일단 얘를, 이 드릴을 고정을 하고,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 각도를 맞춰야 됩니다. 이게 너무 이렇게 각도가 가파라도 도끼날처럼 되는 결과죠. 그 다음에 이렇게 너무 각도를 낮춰도 안 되고, 대략 이게 좋은 각도가 한 25도 정도, 25도 정도. 이 드릴을 돌리면서 돌아갈 때 여기다 이렇게 속도도 빨리 했어요. 또 반대편도 같은 각도로, 장갑 끼고 하세요. 손 다칩니다. 요런 각도로 돌아갈 때 각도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자체가 요게 거친 수가 있어요. 요거 숫자로 나타내는데 숫자가 작을수록 거칠고 숫자가 클수록 굉장히 고운 겁니다. 그래서 이게 샤프 1000번, 천방 같은, 천방, 그럼 굉장히 고와요. 샌드페이퍼도 마찬가지인데 요거를 숫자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한번 이 드릴링 머신에다가, 드릴링에다가 그 연삭 숫돌을 껴서 갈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숫돌이 거치니까 얘도 거칠죠. 그러면 요게 연마봉이에요. 연마봉. 이 봉 자체가 쇠로 된 게 있고 굉장히 단단한 금속 쇠로, 미세한 홈이 파져서 얘로 문지르면은 쇠가 깎여 나가요. 근데 얘는 요거는 세라믹입니다. 세라믹. 이거를 또 같은 각도, 그쵸? 같은 각도, 뭐 한 25도면 25도로 해서 얘를 이렇게, 예, 이쪽도 같은 각도, 이게 25도면 25도 해서 이렇게 문질러줘요. 이쪽도 문질러주고. 근데 이거를 잘 각도 맞춰서 갈았는데 이렇게 갈면 어떻게 돼요? 날이 다 상하는 겁니다. 같은 각도로 잘 이렇게 몇 번 문질러줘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잘, 종이가 없네, 종이. <laughs> 종이 아니고 이걸 한번 이렇게 잘 갈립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잘 이렇게 갈아져요. <laughs> 제가 지금 칼장수 같은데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이겁니다. 그 밖에 요거는 뭡니까? 아주 굉장히 이렇게 잘잘한 어떤 이렇게 육각도 있고 이게 자세히 안 보이는데 별 모양도 있고 이 너트 종류에 따라서 이게 여러 가지 이런 비트가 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바꿔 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뺄 때는 반대 방향 돌려서 빼주고, 다시 얘를, 장갑이 있어서 불편해요. 얘를 여기다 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장착을 하고 얘를 가지고 뭐 육각이라든지 그런 거를 이렇게 돌려서 마이너스 플러스 돌려서 빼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얘는 뭐냐? 이 제품들이 이제 우리나라 것도 있고 이게 뭐 메이커가 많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똑같이 이 배터리를 끼는 이게 전부 호환성이 있어서 얘를 이렇게 또 다 껴요. 얘를 얹어놓으면 얘가 딱 저거 이 뒤에 스위치를 누르면은 이렇게 조명이 돼요. 조명. 네, 각도도 맞출 수가 있고, 또 작업 현장에서 어디 밤에 어두울 때 안 보이는데 이런 데는 또 후라시 기능도 있고, 또 이 자체가 이 배터리를 빼고 이게 뭐 톱으로 된 것도 있고, 그쵸, 4인치 그라인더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필요에 따라서 사서 이 배터리만 바꿔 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배터리가 다 이제 충전이 끝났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껴줘요. 배터리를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여기 램프가 들어오면서 충전이 다 되면 녹색, 충전이 덜 됐으면 뭡니까? <laughs> 충전이 안 됐으면 빨간색. 충전이 꽉 차서 녹색으로 나왔는데 뭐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뭐 공사 현장 같은 데를 이제 복잡하잖아요. 이런 거 다 분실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laughs> 저는 여기다 제 이니셜 써놨어요. 화이트로 이렇게 이름을 좀 써놓으시면 좀 잊어버려도 찾기가 쉬워요. 이렇게 다 써놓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팁은 뭐냐면은 여기에 이 허리띠에다 이렇게 낄 수 있는 클립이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허리띠에다가 이렇게 꼭 꽂아가지고 하면 두 손이 자유롭잖아요. 사다리도 올라가고 허리띠에다 껴요. 그거 플러스 여기에 자석을 하나 붙여놓으면은 여기다 자석을 붙여놔요. 그러면 내가 쓰는 이 나사못을 여기다 붙여놔요. 저 붙어있죠? 네. 그래서 쓰다가 나사못도 다 썼으면 여기서 나사못을 하나 빼서 또 쓰고, 여기에도 보통 마그네틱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끼면은 이게 자기가 자력에 의해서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근데 주머니에서 또 나사못 꺼내고 뭐 힘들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자석을 하나 <laughs> 붙여놓으면은 여기 편리하게 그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건 뭐냐면은 요새 멀티툴이라 그러는데 저는 이거를 이제 주머니에 주로 좀 차고 다녀요. 현장 같은 데 쓸 일이 많아요. 그러면 이게 뭡니까? 여기서 이게 plier 기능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뭐 잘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간단하게 이제 도라이바, 또 이쪽에는 뭐 칼, 예. 그 다음에 뭐 톱 같은 것도 들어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특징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 요거 두 개가 뭡니까? 요게 스프링이에요. 그래서 항상 요만큼 벌어집니다. 이렇게 꽉 눌러도 자동으로 벌어져요. 그래서 편리하죠. 이게 여기에 스프링이 없으면 이게 없다 치고 이렇게 스프링을 제껴놔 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하다가 내가 얘 벌려야 돼. 뭘 찝으려면. 그쵸? 이걸 벌려야 되지. 이렇게 벌리기가 힘드니까 여기 스프링이 달려 있어서 자동으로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쓰기가 좀 편리해요. 말 그대로 multiple 하니까 이거 하나로 이 집게 역할도 하고 또 커터 역할도 하고 여기. 예. 그래서 보기에는 이렇게도 제법 잘 잘라져요. 이런 옷걸이 철사인데 이렇게 뚝뚝 잘라집니다. 뚝뚝 잘라져요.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디 저희 지금 작업실에 있는 연장들은 무지 많은데, 일단 오늘 이제 요거 이제 집에 있는, 집에서도 이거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소개를 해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이걸 이제 빼고, 예를 들어서 콘크리트 못을 박으려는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 그 콘크리트에 대한 진실, 거기 보면은 콘크리트가 굉장히 뭡니까, 자갈, 모래, 시멘트 섞여가지고 콘크리트가 되는데, 이 콘크리트 못을 박으려는데 안에 자갈하고 마주치면은 일반 그냥 콘크리트 못 아니라 모두 잘 안 들어가요. 그럴 때는 미리 이제 드릴링을 하고, 요게 이제 콘크리트용 비트인데 그 드릴링을 하고 여기다 장착을 하죠. 그래서 장착을 하고 이 포지션을 뭡니까? 여기 망치로 보내요. 네, 망치로 보내면 얘가 이 방향으로 망치질을 하면서, 이게 콘크리트다 하면 얘가 망치질을 하면서 이 소리가 나죠. 드르륵 하는 소리가 망치질하는 소리예요. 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파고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 콘크리트 비트로 이런 나무를 박으면 안 돼요. 마찰열이 엄청 생기면서 얘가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게 망가집니다. 이 콘크리트에 쓰는 거예요. 그럼 콘크리트에 박을 때 예를 들어서 이게 콘크리트 벽이다 그러면은, 아, 종이가 어디 갔나, 종이. 벽에다 박는다 그러면 종이로 이렇게 벽에다 하나를 받쳐줘야 돼요. 그쵸? 이렇게 벽에다가 종이를 받치고 여기다 이렇게 뚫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세멘트 가루가 일로 떨어지죠, 종이에. 네, 그렇게 하시는 게 편하지, 이 종이 안 받치고 그냥 박으면은 이 콘크리트 시멘트 가루가 다 날려가지고 또 청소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종류의 드릴 머신, 임펙트 드릴과 햄머드릴, 그 두 가지를 좀 말씀드렸어요. 가정에서 있으면 참 편해요. 나사못 박을 일도 많고, 요즘에 뭡니까, 이케아나 그런 데서 사면은 가구를 사면 어떻게 돼요? 전부 나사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 거기에 보통 그 나사 대가리 육각에 맞는 육각 그 렌치가 들어있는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육각 렌치 많이 쓰는 것 같으면은 이런 육각 렌치다. 그럼 기역자로 꺾어졌잖아요. 그러면 힘들면은 걔를 이제 절단을 해가지고 여기다 물려요. 여기다 물린 다음에 이걸로 막 박으면은 조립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손으로 한참 돌려야 되지 힘들어요, 그것도. 그래서 가정에서는 뭐 이런 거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필 뭐 여기 이 제품을 <laughs> 소개하는 거는 선전하는 거는 절대 아니고, 뭐 우리나라 계양 제품도 굉장히 좋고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뭐 미국산 제품도 있고 일본산도 있는데 이 국산 제품 굉장히 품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계양 것도 많이 쓰고, 뭐 디웰트 거, 그건 뭐 미제인데, 그래요. 간단한 거 가정에서. 근데 보통 이런 드릴도 여기 이 배터리가 아니라 줄 달린 거 있어요. 줄 달린 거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한 2, 3만 원 주면 사요. 좋은 것도. 근데 그거는 이제 줄이 달렸다는 번거로움 때문에 잘 안 쓰, 저기 불편한데, 줄 달린 거는 뭐 파워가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힘도 좋고 뭐 오랫동안 쓸 수 있고 좋아요. 근데 이 배터리 또 쓰다가 배터리가 다 방전되면은 안 되잖아요. 그 대신에 줄이 없으니까 편하고, 이 배터리 가격 때문에 조금 비싸요. 이런 것들은 뭐 제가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한 15만 원, 뭐 배터리 포함해서, 이 배터리를 안 하거나 배터리가 원래 있다 그러면 이 대가리만 사면은 뭐 한 10만 원, 네, 그 정도예요. 이 배터리 꽤 비싸요. 한 5만 원 하나, 4, 5만 원. 그래요. 그래서 가정에서는 이 배터리 들어있는 거 이거 비싼 거 사시지 말고 그냥 이 줄 달린 거 있어요. 뭐 계양에서도 나오고 그거는 쌉니다. 이마트나 뭐 홈플러스에 가도 기본적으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준비해 두시면 그런 걸 쓰시면 된다. 근데 이거는 임팩트 기능이 있고 요거는 망치질하는 햄머 기능이 있다. 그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 두 가지 기능 없이 그냥 드릴링만 회전만 하는 거 있어요. 그것도 아쉬운 대로 가정에서는 하나 있으면은 쓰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오늘은 이 건축 현장에서 많이 쓰고 또 가정에서도 필요한 드릴 머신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좀 좋은 거 가지고 소개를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77이었습니다.